여기는 남해군의 남해 전통시장입니다. 한 4, 5년 전에 여기 왔는데 그때하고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그때는 지금 토요일 아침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생각만큼은 없습니다. 그냥 조그마하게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전에 이 길을 따라서 전어를 먹으러 갔던 기억이 납니다. 어디든 시장의 모습은 똑같습니다. 어머님이 파를 따듬고 계시네요. 이곳은 남해 전통시장입니다. 우리는 지금 회를 먹으러 갑니다. 전어회. 남해 전어회가 그렇게 맛있습니다. 전에 전어가 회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오늘 시간을 내서 이렇게 특별히 왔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먹기를 기대합니다. 진짜 바닥바닥하네요. 오빠 내가 아니다. 아침이라 이제 1시쯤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안전을 펼치는 것 같습니다. 전어가 참 많네요. 고기도 많고. 아니요.
어머님이 돈을 세고 있네요. 오늘도 많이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병어회. 전어가 팔딱팔딱 뜁니다. 오늘 조개인 것 같은데. 오빠 내요 한번. 남해 전통시장에는 없는 게 없습니다. 친구도 있고. 아, 오징어가 병어회도 있고 장어도 있네요. 아, 그래요?
인자 잡아갖고 온 거예요.
그렇네. 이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마리 2만 원씩 가져가세요. 요 세 마리 5만 원 주던가, 큰 거 데려가고 5만 원 주던가, 아 2만 원 주던가. 요거는 3만 원 주고.
이거 오늘 사온 거예요.
인저 잡아갖고 인저 와서 맡겨놨어요.
아이고.
혼자 그만 아이고 문에도 많이도 잡았다.
안적 살아있어요.
진짜 고기가 많이 잡히던가요? 어제 아래 태풍이 왔는데.
안 잡혀. 웃는데 태풍이 와나놓은 게 지금 육수가 비가 많이 와갖고 육수찜에도 이게 또 있어요.
예. 그래요.
아이고야.
좀 와서
아,
아침에 아시고
오시다. 인정 가봤어요.
진짜. 아, 그래요.
아침에 아침 많이 팔았지.
어떡하나.
뭐 아침에 가서 작업해갖고 와나면.
맛으로 해드려야 되는데. 예, 알겠습니다.
아침에
아까 문에.
좀 이따가 올게요.
아니 와보세요.
<laughs>
내가 싸고 줄게. 한 마리만 갖고 온 거 아니야.
아, 아침인데 제가 맛으로 해줬으면 좋은데 사실은 이따가 한번 보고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 아, 병어가 많네. 아직 좀 일찍이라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네.
맞아.
들기름 100개 가져가세요.
술을 좀.
참기름은 하도 참기름 아니면 한 마리만 가져가세요.
예.
5만 원짜리 한 마리 가져가던가.
예, 잠깐만요. 나중에 올게요.
참기름은 사도 되고
와, 진짜 풍부하네. 아, 전어가 아우 너무 먹고 싶어요. 가을호박.
부산까지 가면.
이곳은 남해의 전통시장입니다. 이게 뭐지? 고구마가 참 맛있어 보입니다.
사진 찍어가세요.
이거는 이름이 뭔데? 양까? 아.
향이 좋아요. 한약내가 나. 한약내.
그럼 속에 거만 먹는 거예요?
아니, 끝은 다 먹어도 돼. 향이 좋죠.
지금 배가 많이 고픕니다.